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 우디르, <laughs> 우디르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리는 것 같은데, 이제 어, 저도 우디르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제 우디르만 올리게 되면 이제 우디르 유튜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디르 영상을 조금 자제는 하고 있는데, 이제 문의도 너무 많고 어, 반응이 좋아서 우디르 영상을 한번 더 찍을 건데, 어, 오늘은 좀 평소랑은 다르게 이제 터보 화공, 터보 화공 탱크라는 그 신화 아이템으로 빌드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어, 한번 그 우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터보 화보, 화공이 이제 아이템 사백 원이 싸지면서 마방이 좀 깎이고 이제 스킬 가속으로 바뀌었는데, 그래서 우디르가 쓰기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티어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태블방을 추천드립니다. 태블방이 이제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인베를 이렇게 만약에 갈 때는 이제 초반에 이렇게 렌즈를 사가지고, 어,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렌즈 굴리면서 가도 괜찮아요. 어차피 뭐 와드나 렌즈나 이제 중간에 한번 바꾸기 때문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정글, 맞아. 이거 상대 정글의 울라프에 대한 그 질문들도 많아가지고, 일단 울라프랑 필드, 그냥 필드 맞다이 일 대일 하면은 우디르가 절대 못 이겨요. 우디르가 정복자를 어, 들면은 좀 이렇게 한번 비벼볼 수 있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저는 이제 난입 우디르를, 난입 우디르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난입 우디르 같은 경우는 정복자 울라프, 그러니까 뭐 성장이 또이또이 하는 상태에서는 이기지 못합니다. 대신에 이제 뭐 좀 때리고 도망가고 이렇게 할 수는 있기 때문에 딱히 서로 이제 죽일 수는 없는 또 그런 구조라서, 예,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우디르가 이제 웬만하면 일 대일은 많이 이기는데, 이제 못 이기는 챔프가 별로 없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올라프죠. 근데 이 jungling 속도 자체는 이제 또 뭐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그래도 사 렙 빨리 찍어서 윗바이기 싸움 구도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어 제가 좀 할 말이 좀 있는, 그 할 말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뭐지? 가끔 이제 요즘 제가 그래도 <laughs> 오백 명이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넘었는데, 아 그리고 이제 삼 레벨에는 이제 R 스킬 피닉스를 이제 이 레벨 찍어주면서 jungling을 좀 빠르게 가져오는 전략으로 이제 제가 좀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는 삼 레벨에 이를 찍어주고 jungling을 했는데 이제 삼 레벨에 R 하나 더 찍어주고 사 렙에 이를, 이를 하나 찍어줍니다. 이거는 이제 올라프가 이제 선블루하고 위쪽으로 풀캠 혹은 중간에 top이나 mid 한번 찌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그걸 보고 합류를 해줄 생각으로 일단 jungling을 다 돌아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jungling의 최우선으로 해주세요. 일단 빨리 합류해야죠, top에. 올라프가 갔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합류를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상황이 종료되면서 어, 조금 애매해졌죠. 이거는 마오카이 텔이 있기 때문에 마오카이 부활을 기다렸다가 한번 같이 봐주도록 할게요. 마오카이가 미드에 텔을 탔고 갈리오도 올라오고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할만하죠. 네, 이거는 물려내고 바위게를 무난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보면서 노틸러스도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쪽이 무조건 빼야 되는 이제 포지션이고, 위쪽에 핑와 있었던 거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아랫바위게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내려갈 건데 이거는 top에 아마 올라프가 다시 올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골렘을 안 먹고 그러니까 그 top gank을 간 거라서 아마 골렘 먹고 다시 갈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위쪽에서 백 핑을 찍고 있어요. 어차피 저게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거기 위쪽에서 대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마냥. 그렇기 때문에 뭐 팀랭이나 이런 거면은 뭐 좀 대기를 해볼만 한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프가 top을 갔죠. 그러면은 마오카이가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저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사 분 남짓이면은 지금 올라프가 블루 먹고 두꺼비를 먹은 시점이면 바로 뜨거든요. 사 분 말씀드렸다시피 사 분에서 사 분 십 초 안에 무조건 떠요. 이게 두 번째 정글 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바로 카정을 해주고 올라프가 아직도 top이기 때문에 늑대까지 카정을 바로 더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러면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될 거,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올라프가 자기 쪽 골렘 먹었고 지금 레드 없고 칼부만 지금 남은 상태입니다. 칼부 있고 지금 근데 제가 두꺼비랑 늑대를 다 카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올라프가 집에 갔다가 어딜 가든 지금 없죠? 먹을 게 칼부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올라프가 top gank은 성공은 했지만 jungling 자체로는 좀 많이 말려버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초반에 한 사 분, 오 분 사이 요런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고, 그리고 저는 지금 타이밍에 사실 용을 선호하진 않거든요. 용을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왜냐면 용을 지금 타이밍에 가면 뭐 용을 사용을 빨리 땡겨올 수 있고 하지만 그 턴이 한번 날아가는 거잖아요. 용에다가 쓰면. 그러면은 지금 내가 jungling을 이거 용을 안 했으면 jungling을 더 빠르게 하고 지금 타이밍에 뭔가 한번 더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집 타이밍을 잡거나 지금 top을 갈 수 있는 상황이거나, 근데 지금 용 때문에 어, 타이밍을 한번 날렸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거 두꺼비 먹고 집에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타이밍에 선호하진 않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올라프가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칼부를 먹고 갱을 간단 말이야. 두꺼비 늑대 없어. 그러면은 갱 가면은 지금 각이 top밖에 없죠. 근데 제가 지금 top을 가주기에 너무 애매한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용의 타이밍을 썼기 때문에 집 타이밍을 지금 안 잡고 top에 가서 애매하게 보내면은 그 정글 그 어떤 흐름 자체 타이밍이 조금 손해가 나기 때문에 어 조금 이기적으로 해주는 거긴 한데, 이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신에 갈리오라는 챔피언이 이제 또 그런 합류가 좋기 때문에 다행히 커버가 너무 잘 됐죠. 다행히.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여기까지 시점에서 딱 보면은 용 타이밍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용 타이밍이 아니었으면 top 합류 됐었고 미드를 봤는데, 만약에 갈, 그러니까 갈리오라서 그나마 다행인 게 손해를 안 봤죠. 그리고 요것도 타이밍 좋게 잘 잡았고, 더블 킬 하면은 이거는 라인 냅둘게요. 적 미니언이 많아서 무조건 우리 쪽으로 오기 때문에 미니언 내버려두고 레드로 뭐 그 가서 jungling 위쪽으로 쭉 돌아줄게요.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초반, 중반이 지금 jungling 계속 빈틈없이 jungling을 해주셔야 돼요. 우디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일단은 jungling 쭉쭉 해주시고, 보시면 바로바로 뜨죠, 제니? 때문에 네, 제가 아까 집에 가기 전에 칼부 먹고 늑대 두꺼비 하고 갔기 때문에 이제 칼부 먹고 바로 다음 늑대 두꺼비 순서로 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리고 지금 칼부로 가려다가 올라프가 bottom에 잠깐 보였잖아요. 그러면은 어 제가 이거를 들어가서 카정을 해줄 만한 근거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싸움이 열려서 살짝 싸움 볼게요. 이거 싸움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점사 해주고 올라프까지 점사 저것까지 점사 해주고 지금 어 좀 너무 잘 껐죠? 이거는 빼주도록 할게요.
지금 순식간에 미드에 다섯 명이 모여가지고 좀 싸움이 났는데, 그리고 지금 하려던 카정을 마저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카정 할 때는 그리고 상대 정글이 어, 그 부활하는 시간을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칼부까지는 오케이인데 아마 레드 먹다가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활하는 타이밍 자체가 지금 죽으면은 마을에서 빨리 오거든요. 이속이 빨라서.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땡겨 먹고 있었어요. 저기 올 것 같아서. 근데 웬만하면은 못 먹는 게 맞았는데 이제 그래도 try를 해보는 거죠. 하지만 뺄 준비는 언제나 하고 있어야 된다 라는 거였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리 위쪽 정글이 다 살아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네, 저렇게 지금 봐주는 것보다 jungling을 해주도록 합니다. 제가 좀 이런 솔랭에서는 그 팀원들을 믿지 말라고 항상 말씀하는, 말씀드리는데, 이런 애매한 합류보다는 그냥 jungling에 집중하면서 이제 중후반 캐리를 좀 넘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top에 다이애나가 로밍을 했는데, 이거는 근데 지금 좀 그 결과론적으로는 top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어, 뭐라 해야 될까요? 그 마오카가, 마오카이가 일단 플래시도 없고, 플래시를 아예 안 들었거든요. 텔점화라서 플래시도 없고, 그리고 뭔가 그 마오카이 자체가 좀 땡기면서 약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저 마오카이 같은 경우가 계속 푸시하면서 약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조금 라인 관리라든지 이런 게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일러스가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아. 그래서 마오카이가 좀 편했던 것 같고, 일반적인 게임은 아니죠. 그래도 네. 그리고 이제 계속 jungling 해줍니다. 이제 이거 하면 용 뜨거든요. 용 뜰 때쯤에 이제 또 여기 와서 와리가리 해주면서, 지금 보시면 용 뜰 때쯤에 제 위쪽 정글이 다 먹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다 먹고 온 거거든요. 이거 다 설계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성장에 터보 화공이 나왔기 때문에 터보 켜주시고 순식간에 강타로 이속 버프 해줘가지고 이제 들러붙어주면 됩니다. 음, 터보 화공이 이럴 때 좀 괜찮더라고. 추노할 때나 약간 뭐, 음. 네, 완전 이니시 형태로 열기는 조금 애매하고 이속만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교전에서 음, 여기 와드였는데 와드를 지울까 하다가 그냥 뺐습니다. 좀 안전하게. 미드 상대 미드 봇이 없거든요. 지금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지금 플래시도 없어서 네. 일단 이거는 무난하게 그냥 전령 쪽으로 가서 전령을 try 해주도록 할게요. 올라프가 어차피 집에 갔다가 지금 이쪽 시야가 없기 때문에 어, 방금 그 두꺼비 혹은 골렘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일단 전령을 바로 먹어주도록 할게요. 갈리오 궁도 있고 이제 교전에서는 지금 저희가 이겨, 이기거든요.
일단 전령 트라이를 해주시고 다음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에 지금 거의 채굴 됐거든요. top에다가 지금 풀면 될 것 같은, 같은데? top에 일단 이거 풀게요. 이거 바위게까지 먹고 top에 풀러 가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올라프랑 레벨 차이가 이제 좀 나죠? 제가 구 렙이고 올라프가 팔 렙. 근데 네. 일단은 어 이거 top 전령 부수고 사일러스 살짝 볼게요. 아, 근데 이거 살짝 손이 꼬여가지고 곰, 곰 스턴은 못 먹였다. 확실히 피흡은 좋네요. 아, 이거 잘 들어왔다, 탈론이. 일단 맞딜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치감이 없어가지고 유미랑 이게 너무 좋다. 제가 조금 무리까지는 아니었는데 적팀이 합류를 너무 잘해가지고 그게 조금 안 좋은 결과가 나왔죠. 좀 너무 깊게 들어간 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예, 구간이 조금 뭐 낮지, 낮은 구간은 아니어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합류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완전 그 초반에 말하려다 못한 게 약간 그 오백 명이 넘어서 요즘 약간 악플 아닌 악플 좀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 왜 너는 플레이를 야, 막, 뭐 실버 골드에서 하냐, 막 그런 말들도 많았는데, 자, 이거는 잡아줄게요. 때리다가 뺄게요. 이거 올라프는 원, 원 빼고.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어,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이제 티어가 부실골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근데 제가 그 솔랭 기준으로 티어가 제일 낮은 게 그 부실골이 없어가지고 팀랭으로다가 조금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최대한 눈높이 수업을 하려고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에 대한 좀 불만들이 있어서 어, 좀 섞어가지고 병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어, 다이아 구간이 맞고요. 다이아 낮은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계정은 이제 플레로 되어 있는데 지금 배치 본 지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어제 그 새벽에 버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다이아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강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그가 지금 있어서 지금 이 계정 플레이입니다. 이번, 이제부터는 그 영상에다가 티어나 이런 것들도 다 기재를 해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그런 거를 조금 없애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계속 성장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이제 카정 계속 해주시고 성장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곧 용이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블루를 먹고 용으로 합류를 해주면 되겠죠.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는 거는 이제 우디르 계속 동선이라든지 어, 카정 타이밍, 그리고 어, 합류해줄 만한 근거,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합류를 해주도록 할게요. 용 쪽으로. 용 전에 이거 한번 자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시야 잡고 잘라보도록 할게요. 용 전에는 이렇게 저는 좀 정글을 이렇게 끝까지 다 먹어주고 용 대기 혹은 합류를 좀 기다려주는 편인데, 일단 용 뜨는 거 그냥 바로 순삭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을 일단 먹어주고 삼용이죠. 그러면 상대방이 일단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번 용까지는 줄 생각인 것 같아서 일단 프리하게 먹고 미드 쪽으로 합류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밑에 탈론 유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쪽에서 대기를 해볼게요. 탈론 유미. 이 너무 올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thank you죠. 근데 지금 선혈포식자의 유미라서 진짜 생존이 좋긴 하다. 피가 갑자기 막 꽉 차네. 가시갑을 갔는데도 이제 평타를 저한테 안 때리면 이제 발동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치감 효과가 일단 무난하게 먹어주시고. 네. 근데 이게 약간 그 막 또 티어가 애매한 게 너무 높은 데서 해버리면 어 어차피 영상으로 이제 제가 올리는 거라서 뭐 물론 잘된 판을 가져오고 뭔가 배울 게 많은 판을 가져오지만 너무 높은 구간에서 해버리면 솔직히 애들이 합류 이런 게 좀 저 티어랑 확실히 다르거든요. 체감되는 게. 지금 이 판만 보시더라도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약간 좀 저 티어 구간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댓글이 달려. 아, 우리 구간에선 어 저렇게 합류 안 해주는데 어 나 이렇게 해도 되나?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이제 약간 저 티어 구간에서 약간 강의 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 편인데 지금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일단 병행하는 형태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망자를 올려주시고, 지금 울라프랑 유미 그리고 사일러스 이런 친구들 완전 피흡의 대가의 챔프들이 있기 때문에 덤불조끼까지만 올려주시고 이제 다음 일 코어로 바로 망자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템은 조금 유동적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어, 전령까지 또 프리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프가 많이 말린 이유가 어, 초반부터 약간 그 동선 자체에 힘을 너무 많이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두세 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초반에 골렘 먹고 top갱을 다시 가버려서 그 사이에 올라프한테 카정을 당하고 정글이 아예 망했죠. 그때부터 시작이었는데 이제 그때 이후로 카정 한두 번 더 당하더니 이제 올라프는 안 그래도 이제 시간 지나면은 통기한 챔프인데 와, 진짜 잘 도망간다. 근데 지금 카정을 계속 당해버리면서 올라프의 힘이 쫙 빠져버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가 지금 주도권을 너무 꽉 잡고 있어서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네, 조금 이렇게 스무스하게 흘러가죠. 그리고 이게 약간 티어가 높을수록 좀 주도권이 있을 때 역전을 거의, 그러니까 거의까지는 아니어도 잘 안 당해주고 게임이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볼 때 일단 이거는 조금 와리가리 하다가 어, 어그로가 마오카이한테 완전히 썰렸을 때 합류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쯤이면은 지금 갈리오도 와서 합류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우디르가 이제 너무 앞에서 비빈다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 조금 어느 정도는 조금 와리가리를 쳐주는 플레이 뭔지 아시잖아요. 뭐 곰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스킬 맞아주고 피해주고 막 좀 그런 포지션의 형태를 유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 억제기까지 부수고 바론 쪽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카정을 해주고 빠질게요. 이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카정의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뭐 상대 정글이, 그러니까 초반 구도에서 상대 정글이 다른 라인에 갱을 갔을 때 어, 반대쪽에 들어가는 카정이 있는가 반면에 상대 정글이 나보다 좀 만만해. 내가 그리고 이겨. 구도 자체가. 그리고 뭐 우리 라이너들이 다 푸시되고, 푸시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제 알면서 어디 위치가 어딘지 알면서 대놓고 그냥 들어가는 카정. 그건 약간 싸움 유도할 수 있는 카정이죠. 그리고 일 번이 먹튀 카정, 그리고 이 번이 약간 싸움 유도도 같이 할 수 있는 카정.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한타나 뭔가 공성이 끝나고 쫙 빠질 때 있거든요. 우리 팀이 좀 유리한 상황인데 이거는 쫙 빠질 때 이제 다 훑어오면서 그 정리해주는 그런 카정이 있어요, 형태가. 이거는 그냥 제가 좀 이해하기 쉬우라고 그냥 분류를 한 건데, 어, 그런 카정들을 항상 해주시는 게 좀 습관이 되면은 이제 알게 모르게 성장 차이가 엄청 많이 나고 엄청 중요한 게임 포인트들이니까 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론 먹고 용이 사용이기 때문에 사용까지 무난하게 먹어주면 되겠죠?
특히 그, 그 공성하고 뭐 부수고 빠질 때, 혹은 한타 이기고 빠질 때, 이럴 때 그 남아있는 정글러들, 정글 그 몬스터들을 다 이렇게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사실 이제 내가 라이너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일단 이거 한타 볼게요. 지금 한타에서는 약간 딜도 딜인데 지금 스턴을 좀 걸어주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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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이런 식으로 스턴, 스턴. 네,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지금 저희 팀이 다 잘 컸기 때문에 막 딜을 우겨 넣, 넣기보다 이런 난전 형태에서는 그 스턴 한, 넣어주는 게 또 좋거든요. 그래서 잘 큰 딜러를 막 이렇게 녹이는 플레이가 아닌 이상은 예, 이렇게 스턴, 스턴 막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이제 그리고 막 조금 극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올방템 우디르기 때문에 어, 딜적인 측면에서 조금 이제 기대하기가 조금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후반 갈수록 약간 스턴을 위주로 넣어주면서 미드 원딜 이런 친구들이 이제 딜을 좀 더 잘 넣을 수 있도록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걸 잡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 정리하고 집에 갔다 와서 아이템을 사가지고 가갑, 가갑 가고 란두인까지 올려주도록 할게요. 저쪽 그 마바, 마뎀이 별로 없어서 음, 사일러스랑 다이애나가 있긴 한데 마뎀 약해서 지금 저 친구들 못 커서 그냥 마방보다는 그냥 채뻥이랑 방어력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이제 바론도 있고 하니까 미드 쭉 밀면서 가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화봉, 터, 터보 화공, 터보 화공 맞나요? 우디를 해봤는데 이제 그 아이템에 대한 이제 설명을 제가 좀 많이 못 드린 것 같은데, 이제 터보 화공 같은 경우는 이제 액티브 아이템이고 사용을 하면 그 적 팀, 적 챔피언이나 타워 쪽으로 갈 때 이속이 빨라지는데 그게 범위가 은근 조금 좁아요. 그러니까 좀 붙어야 이속이 빨라져요. 그래서 멀리서부터 쓰면은 효과가 별로 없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파란 강타랑 그리고 곰 이속 버프랑 이제 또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그로 핑퐁 좀 해주고 마무리까지 해주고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화봉, 화, 터보 화공을 제가 그 많이 쓰는 걸 못 보여드렸는데, 예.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